네, 안녕하세요. 김충일TV의 김충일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대로 오늘은 황규학 씨의 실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저는 황규학 씨의 범죄 이력을 확인하고 충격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확인한 기사들에 따르면 그간 황규학 씨는 성추행, 폭행상해, 건조물 침입, 명예훼손, 절도미수, 위증 등으로 형사처벌된 바 있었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황규학 씨와 관련된 기사들에서 마치 꼬리표처럼 따라다니는 내용이었습니다. 수많은 범죄 이력들 중에서도 눈에 띄는 것은 성추행과 절도미수입니다. 네, 성추행과 절도미수는 교계 언론을 운영하는 언론인의 기준뿐만 아니라 그냥 일반인의 기준에서 볼 때에도 굉장히 추악한 범죄 행위이기 때문에 더더욱 더 충격을 금할 수가 없었는데요. 제가 찾아본 기사들을 보면서 해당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013년에 교회와 신앙에서 작성한 기사입니다. 내용은요, 황규학 씨가 한기총에서 교회법을 강의하는 교수진에 배정이 되었다는 내용인데요. 교회법을 강의하는 사람이라면 높은 도덕성이 요구가 되어야 하는데 황규학 씨는 대법원에서 판결받은 유죄만 13건에 달하는 사람이라서 과연 이 일을 하기에 적합한 사람이겠는가라는 내용입니다. 이 기사 내용 중에서 한번 보시면요. 정확하게 확인한 범죄 행위만 13건이다. 그것도 대법원에서 모두 유죄 확정된 판결만 그렇다. 문제는 그의 죄명에 언론인이라면 숙명처럼 따라다니는 명예훼손만 있는 게 아니라는 점이다. 모욕, 폭행, 폭행보다 더 중한 범죄인 상해, 심지어 목회자로서는 치명적 범죄인 성추행에다가 절도미수, 건조물 침입까지 있다는 점이다. 교회법 전문가로 활동하지만 과연 그가 교회법을 가르칠 자격이 있는 사람인지 논란이 일고 있는 이유다. 이렇게 작성을 해두었습니다. 유니온에서 작성한 기사를 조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010년 7월 15일에 작성된 기사고요. 예장통합 측 황규학 목사 성추행 범죄에 대해서 대법원 상고 기각으로 유죄가 확정됐다라는 제목이죠. 네, 기사의 내용을 보시면 황규학 씨가 2007년 4월경에 서울 지하철에서 여자 승객을 성추행해서 현행범으로 체포되어서 300만 원의 판결을 받았고요. 이에 불복해서 상고를 했지만 상고 기각으로 유죄가 확정됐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 계류 중에서 또다시 지하철에서 절도를 하다가 미수에 그쳐서 지금 절도 미수죄로도 재판을 받고 있다라는 내용도 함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재미있는 게 이런 기사가 나가니까 황규학 씨가 이제 이 기사를 쓴 기자님한테 전화랑 문자 메시지를 보내서 해당 기사를 쓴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함을 많이 표시를 했나 봐요. 그러니까 그 내용을 또 기자님께서 기사로 쓴 내용이 있습니다. 본지의 기자가 7월 15일 기사를 보도하자 황규학 씨로부터 전화가 빗발치더니 기자에게 여러 통의 문자 메시지가 날라왔다 하면서 문자 메시지의 내용을 기사를 통해서 공개를 해놨는데, 명예훼손으로 민형사상 고소를 들어가겠다고 하면서 협박처럼 느껴지는 메시지를 보낸 내용을 이렇게 기사를 통해서 작성을 해두었습니다. 조금 안타까운 것은 그래도 이런 행동에 대해서 본인이 진심으로 회개를 한다면 사과하는 기사를 조금 올린다든지 좀 자숙하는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있는데, 오히려 이렇게 고소하겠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항의하는 모습을 보니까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뉘우친 기색은 별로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계속해서 지금까지 황규학 씨의 태도는 자신의 성추행과 절도미수 사건에 대해서 법원에서 잘못 판단한 것이고 나는 무죄다라는 일관된 주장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황규학 씨가 성추행한 이 내용이 법원에서 잘못 판단한 것인지 아니면 황규학 씨가 계속해서 거짓말로 자신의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것인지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사를 좀 더 찾아보다 보니까 과거에 황규학 씨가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변호를 하면서 판결문 내용의 일부를 스스로 보여준 적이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 내용은 지금은 사라져가지고 찾아볼 수가 없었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작성이 된 기사가 있어서 이 내용을 통해서 황규학 씨가 행한 성추행 사건의 전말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와 신앙의 진용식 목사님께서 쓴 내용인데요. 이 내용 중에 황규학 씨의 성추행 사건을 좀 다루고 계셔가지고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본론 부분에서 황규학 씨가 스스로 자신의 성추행의 진실을 밝힌 점을 보고 이렇게 이야기가 돼 있어요. 그러면서 황규학 씨가 스스로 밝힌 내용을 그대로 인용하신다고 하면서 작성해 놓은 내용이 있어서 제가 조금 읽어드리겠습니다. 황규학 씨 스스로 밝힌 내용을 그대로 인용해보자. 피고인은 2008년 4월 14일 6시 50분 무렵 서울 서초구 서초동 소재 지하철 3호선 교대역에서 고속버스 터미널역 방면으로 운행하는 전동차에서 혼잡한 틈을 이용해 피해자 땡땡땡의 뒤에 바짝 붙어 서서 왼쪽 다리를 피해자 다리 사이에 끼워놓고 성기를 엉덩이에 밀착시켜 비벼대는 방법으로 2분가량 피해자에게 성적 수치심과 불쾌감을 주는 등 그녀를 추행하였다. 이것이 황 씨가 저지른 성추행의 핵심이다. 이게 아마도 황규학 씨가 스스로 밝혔던 판결문 안에 써있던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이 굉장히 적나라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구체적인 상황에 대한 묘사까지 되어 있죠. 이렇게 자세한 상황을 알 수 있었던 것은 아까 읽었던 기사 내용에서 보시면 황규학 씨가 현행범으로 체포가 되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현장에 있었던 경찰이 직접 현장을 목격하고 사진으로 촬영을 해가지고 현장에 대해 이런 자세한 정황들이 법원 판결문에 적혀 있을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교회와 신앙에서 최성경 목사님이 작성해 두신 기사인데요. 성추행과 절도미수에 대한 황규학 씨의 진실은 무엇인가 라는 기사 내용 중에서 황규학 씨가 스스로 밝혔던 판결문의 내용의 일부가 있어요. 여기 이제 증거로 제공한 여성의 법정 진술의 내용이거든요. 여기 증인과 이런 판사와 문답한 내용을 보면 어떤 내용이 있냐면, 경찰이 와서 자신이 목격한 사실을 말해주면서 진술하겠냐고 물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뭐라고 답변하냐면, 경찰관이 휴대전화로 사진 촬영을 하였다고 말하였고 증인도 근절해야겠다는 생각에 고소 의사를 밝혔던 것입니다. 증인은 경찰관이 촬영한 휴대전화 사진을 확인한 사실이 있는가요? 여기까지 있죠.
그러니까 경찰관이 현장을 목격하고 촬영을 해가지고 보여주면서 고소 의사를 물어봤던 것이죠. 그런데 이 내용에 대해서 황규학 씨가 계속 무죄라고 주장을 한다는 거예요. 아까 살펴보던 진용식 목사님의 글에서 다시 보시면 그 근거가 이겁니다. 피해 여성이 황규학 씨의 얼굴을 못 봤기 때문에 내가 한 게 아니다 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그 시간에 나는 전화통화를 하고 있었던 전화 기록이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사실 성추행을 하면서 상대방의 얼굴을 보면서 성추행을 한 사람은 없죠. 성추행범의 얼굴을 못 보는 게 상식적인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얼굴을 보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추행하냐? 이거는 사실상 무죄의 근거가 될 수 없고, 두 번째로 얘기하고 있는 성추행이 일어난 시간에 전화통화를 하고 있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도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려고 황규학 씨가 변명을 하는 내용에 불과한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전화통화를 하는 척하면서 혹은 전화를 실제로 하면서 성추행을 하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한 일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분명한 것은 지금 법원이 판단할 때 현행범으로 그 사람을 체포했다는 것이고 경찰이 현장에서 목격하고 사진까지 촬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도 대법원에서도 항소를 기각한 것이 이미 증거가 명명백백하기 때문에 항소가 불합리하다라고 해서 기각을 한 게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자기가 무죄라는 주장을 하기 위해서 어떤 이야기까지 했냐면 경찰의 강압이 있었다라고까지 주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황 씨는 경찰의 강압이 있었다고 했고 자신은 이미 지하철에서 내려 걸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성추행을 할 수 없었다. 심지어 피해 여성과 자신은 다른 지하철을 타고 있었다고 주장했다라고 기록을 해뒀죠. 그러니까 이 말이 사실이라면 지금 현장에 있었던 경찰이 그냥 평범하게 지하철을 타고 내려서 걸어가고 있던 사람을 잡아다가 누명을 뒤집어 씌우고 강압을 해서 자백을 하게 만들었다는 내용이 돼버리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원에서는 적절한 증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경찰의 말만 듣고서 황규학 씨를 대법원의 판결까지 성추행범으로 확정을 하게 됐다라는 얘기 돼버리기 때문에 이 말이 정말 사실이라면 우리나라의 법원과 경찰은 정말 개혁이 시급한 상황이죠. 이건 황규학 씨도 가만히 있으면 될 일이 아니라 온 나라가 들고 일어나야 될 일인 거예요. 이거는 우리나라의 경찰과 검찰을 무시하는 발언이고요. 우리가 상식적인 수준으로 봤을 때 법원의 판단이 이 정도까지 엉망일 거라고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법원에서는 사진 촬영한 내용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황 씨를 특정할 만한 내용이 분명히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대법원의 판결까지 황 씨를 유죄로 확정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요. 간단하게 절도미수에 대해서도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절도미수에 대해서는 성추행에 대한 판결이 이루어지고 있을 때 또다시 있었던 사건인데요.
절도미수 역시 가방이 열려 있었던 사람 곁에 서 있다가 오해를 받았는데 당시 핀란드로 갈 예정이어서 구속수사만은 피하려고 어쩔 수 없이 범행을 시인했다고 이야기했다. 이게 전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해를 받았는데 본인이 핀란드로 가야 되는 다급한 일정이 있어가지고 범행을 어쩔 수 없이 시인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사건도 현행범으로 잡힌 사건이고요. 이 말이 사실이라면 경찰은 엉뚱한 사람을 잡아다가 억울하게 절도죄를 저질렀다고 현행범으로 체포한 사건이 되고 맙니다. 이런 사람이 정직과 신뢰가 생명인 언론에서, 그것도 교계 언론에서 일한다는 것이 참 개탄할 만한 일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단 옹호 언론이 어떤 곳들이 있는지를 잘 살펴보시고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단에 빠져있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을 옹호하는 기사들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는지를 확인하시고 거짓된 사실에 속아 넘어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충일TV의 김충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